처치타임즈 김효정입니다. 오늘은 가장 끔찍했던 기억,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 년이 지난 날입니다. 국군 민간인 납북자는 약 백육십만여 명에 달합니다. 죽거나 행방불명된 민간인 피해자가 약 백만여 명에 달하고요. 북한 피해자도 이백오십이만 명, 남북의 인적 손실만 사백만 명이 넘는 겁니다. 당시 유엔 연합군의 인적 피해도 오십오만여 명에 이르고 특히 우리나라와 목숨을 바친 미군 희생자만 십삼만 명이나 됩니다. 육이오 전쟁은 북한군이 남한의 좌익 세력과 합세해 일으킨 전쟁이었습니다. 남한 내 좌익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설령 전쟁이 일어났다 해도 그토록 참혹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국민일보 기고를 통해 김제동 목사가 분석한 내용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 인민군이 전면적인 남침을 시작한 다음 날인 이십육일 김일성은 방송 연설을 통해 남한의 좌익 세력과 빨치산에게 반역자는 무자비하게 처단하라는 지령을 하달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십이만 명, 이 확인되지 않은 실종자까지 포함하면 최대 백만 명에 추정되는 이 남한 내의 민간인 학살은 인민군에 의해 이뤄진 경우도 있지만 상당수가 남한 내 좌익들에 의해서 자행됐습니다. 좌익들은 완장을 차고 가택수색을 하고 공무원과 군, 경찰, 학자, 목회자 등 소위 인텔리 계층을 체포해서 인민재판에 회부해서 처형했습니다. 부녀자와 어린이까지 학살했고 반동분자로 낙인 찍히면 가족은 말할 것도 없고 먼 친척까지 몰살당했습니다. 특히 영광군의 염산교회 교인 일흔일곱 명은 이 좌익들에 의해서 바다에 수장됐습니다. 염산교회 김방호 목사는 가족들이 보는 가운데 죽창과 몽둥이로 살해당하고 나머지 가족들도 그 자리에서 학살당했습니다. 염산교회 옆 마을에 있는 야월교회에서도 집단 학살이 일어났는데 전교인 예순다섯 명이 모두 학살당했습니다. 전쟁 기간 교역자만 삼백오십팔 명이 순교당했습니다. 어, 일제치하에서 삼십육 년간 순교한 교역자 수의 여덟 배가 넘는 숫자입니다. 파괴된 교회는 팔백구십여 곳에 이릅니다. 이덕주 박사는 기독교의 역사는 증언의 역사다. 기독교 역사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예언됐고 오순절 성령이 임함으로 사도들이 능력을 얻고 입을 열어 예수를 증언하는 것으로 교회의 역사가 시작됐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도들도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옥에 갇히고 돌을 맞고 칼에 찔려 죽임을 당했죠. 증언은 순교로 연결된 겁니다. 한국 교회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수많은 목회자들과 교인들의 피가 전쟁 시기 이 땅을 적셨습니다. 그들은 죽었지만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오늘 그 숭고한 증언과 순교의 역사를 묵상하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치타임즈 김효정이었습니다.